염동열 의원님.
마이크 좀 주세요.
염동열 의원님.
왜 마이크 안 주고 하세요? <laughs> 염동열입니다. 우리 야당 의원님 저 공감합니다. 그리고 또 의사진행 발언하시면서 또 일정을 잡으시기로 했으니까요. 어, 좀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교육부에 이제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교과서 때문에 국감 동안이나 상임위 동안에 내내 이런 문제가 계속 야기되어 왔거든요. 그래서 교과서뿐만 아니라 전체 종, 그, 교과서에 대해서 처음부터 지금까지 어, 여러 가지 이제 문제라든가 처리 과정이라든가 어, 이제 교과서 채택할 때까지의 종합 보고서를 하나 좀 만들어 주세요. 그것은 뭐 책 형태로 만들지 않아도 좋습니다만은 전체 교과서에 대해서 어, 지금까지 이 교과서를 처음 심의한 과정에서부터 검증 또 어, 여러 가지 이제 절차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사항들을 전체적으로 한번 종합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고서를 만들어 주셔서 위원장님 한번 기회가 되시면 말이죠. 이거 따로 일정을 잡으셔가지고 어, 좀 진지하게 예, 토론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료 제출 시한과 관련해서 십 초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십 초만. 네, 알겠습니다.